안녕하세요. 주잘알 부부입니다.
주알못.
네, 오늘의 주제는 어, 아내가 어, 음, 저를 추궁하는 주제입니다. 어, 무엇을 추궁할 건가요?
남편, <laughs> 남편 왜 테슬라 안 샀어?
어, 아, 네. 네, 오늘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어, 테슬라를 왜 안 샀을까? 어, 어, 일단 몇 가지 이유가 있고요. 좀 그거 오늘 핑계를 좀 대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high risk high return 투자를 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게 잃지 않는 투자가 되게 생각보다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실 분기당 오 퍼센트씩만 되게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벌더라도 쌓이는 자산이 계산해보면 되게 큽니다. 생각보다 막 오십 퍼센트씩 육십 퍼센트씩 그렇게 버는 주식들을 그렇게 심하게 찾, 찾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이제 리스크가 큰 기업들을 좀 투자하는 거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테슬라는 리스크가 좀 많다고 생각해서 잘 안 샀던 거죠. 음, 음.
음, 그럼 그 리스크가 뭔데 설명 좀 해주실래요?
아, 리스크는요. 어, 아, 제가 지금 약간 추궁당하는 분위기라서. 네, 일단 리스크는 좀 그런 거예요. 첫 번째로는, 어, 저는 테슬라가 회계 부정 이슈가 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왜냐면은 테슬라는 사실 비투씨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보통 딜러 샵을 두고 그 딜러 샵이 그 이제 판매하고 나중에 그 딜러 샵한테 돈을 좀 나중에 수거하는 뭐 그런 구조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채권이라는 게 있는 게 당연해요. 근데 테슬라는 온라인 직판매하거나 테슬라 샵에서 직접 판매하기 때문에 사실 매출 채권이라는 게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어 만약에 그 있다는 말은 누군가가 테슬라한테 돈을 지불하지 않고 테슬라의 차의 소유권을 가져갔다는 얘기니까 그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약간 분기 매출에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량의 매출 채권이 항상 잡힙니다. 근데 테슬라의 설명은 아, 우리가 분기 말에 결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결제가 일 정, 일, 이 일 정도 뒤에 현금이 회사로 들어오기 때문에 매출 채권이 있는 거다라고 설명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사실 이번 일 분기 때는 매출 채권이 거의 없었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어, 삼월 말 마지막 주에는 코로나 때문에 테슬라 공장들이 가동이 중단됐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그때는 인도하지 못했던 시기인데 그러면은 당연히 그 매출 채권이 일 분기 때는 거의 없었어야죠. 근데 그래도 테슬라 일 분기 매출 채권은 거의 그 또 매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잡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게 어, 앨런 머스크한테 요청을 해도 앨런 머스크가 설명을 잘 못하고 그리고 아무도 좀 이 매출 채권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잘 못하는 분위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좀 되게 회계 부정 이슈가 좀 있어 보였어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저는 배터리 생산에 필요한 금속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 과거에는 코발트가 되게 문제가 됐었는데요. 사실 코발트는 그냥 콩고에서 삽으로 캐면 돼요. 그거 그렇게 양이 적은 금속이 아닌데 문제는 니켈이랑 구리입니다. 이게 니켈 같은 경우는 워낙 그 리드 타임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광산을 파고 그 다음에 그게 실질적으로 소비자한테까지 가기에 걸리는 시간, 이걸 리드 타임이라고 하는데 거의 이게 십 년이 넘어요. 근데 그러면 십 년 전부터 뭔가 니켈에 대한 투자가 많이 일어났었어야 이제 전기차 쪽으로 쓰이는 니켈이 늘어나더라도 공급이 충분한 건데, 근데 이게 그 한 유럽 재정위기 때부터 경기가 되게 globally 안 좋으면서 니켈 수요가 적다 보니까, 아, 참고로 니켈이 거의 철강 쪽에 쓰이거든요. 경기에 민감한. 근데 당연히 경기가 안 좋으니까 투자도 많이 안 일어났고, 그 니켈 공급량도 워낙 줄어든다는 전망들이 많았기 때문에 전기차가 폭발하게 되면 당연히 니켈 공급이 좀 딸리면서 니켈 가격이 폭등할 테고, 그러면은 배터리, 자동차의, 전기차의 원가는 대부분 배터리고, 배터리의 원가는 대부분 금속들이기 때문에 이 금속 가격이 너무 올라가면은 전기차 가격이 올라가서 결국에 내연기관 대비 너무 비싸지니까 전기차로 돈 버는 거는 상당히 힘들겠다. 테슬라는 전기차로 돈을 벌어야 되는 회사다 보니까 좀 그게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되게 우연치 않게 코로나가 이제 터지면서 뭔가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좀 금속들이 좀 남아있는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테슬라를 안 샀어요.
음, 또 다른 리스크도 있어요?
아, 그리고 <laughs> 이제 세 번째로는 좀 씨이오를 못 믿겠어요. 그, 어, 일론 머스크 아내도 알고 있죠? 음, 아, 그러니까 씨이오가 너무 괴짜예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 씨이오는 주주의 어떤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하는 사람이면 좋겠는데, 일론 머스크는 좀 주주의 이익 극- 극대화보다는 좀 뭔가 인류를 위해 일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원은 하고 싶은데, 같은 동업자로 이렇게 사업을 같이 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많은 사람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면 보통의 씨이오들은 어떻게든 돈을 더 많이 벌어가지고 뭔가 자사주를 사주거나 배당을 줘서 이제 자신의 어떤 씨이오의 위치를 이렇게 지키려고 하거든요. 근데 앨런 머스크는 제 생각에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럼 또 그걸 인류를 위해서 뭔가 뭐 화성으로 이주한다든지 뭐 이런 대형 프로젝트들을 막 생각할 사람 같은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투자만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아, 같이 사업 파트너로 일하고 싶은 사람은 아니다라는 <laughs> 마음가짐에 제가 테슬라는 잘 안 샀습니다.
그러면 테슬라는 지금 배당은 안 주고 있는 건가요?
아, 그게 배당을 안 주는 수준이 아니라 테슬라는 지금 현금 흐름이 적자 상태로 이제 이번 분기에 났고요. 어, 배당을 주려면 저는 정말 한 십 년 이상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테슬라는 어, 간신히 지금 투자해야 되는 규모도 워낙 크기 때문에 돈이 생길 때마다 엄청나게 큰 공장들을 짓고 좀 그래야 되는 기업이에요.
또 있어요, 리스크가?
아, 또 있어요. <laughs> 제가 안 산 이유가 많습니다. 어, 또는 뭐냐면 그 유럽이 가만 냅둘 것 같지가 않은 거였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여러분들 다 아시는, 아, 아내 제일 좋아하는 차 뭐예요?
벤츠.
어, 우리가 나중에 벤츠를 사, 사고 싶은데 아무튼 그 벤츠나 뭐 아우디나 이런 것들 다 유럽에 있는 회사들이잖아요. 걔네 지분 구조를 봐보면 대부분 다 유럽 정부들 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진짜 자동차 산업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게 유럽 경제예요. 그렇다 보니까 유럽이 아무래도 테슬라가 막 고공행진하는 국면에서 분명히 딴지를 걸 거다. 그러면은 유럽도 당연히 전기차를 만들고 어, 이쪽 산업에 사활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테슬라는 경쟁자가 앞으로 엄청 많을 업체라는 거죠. 실제로 어, 앞으로 전기차 가장 많이 생산하는 기업이 누굴 거냐를 이제 저 전망치들을 봐보면 폭스바겐이 사실 제일 많이 앞으로 전기차를 만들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계속해서 경쟁을 많이 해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좀 그런 측면에서 좀 불안했던 겁니다.
음. 근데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아, 그게 이제, 어, 오름, 반성하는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은, 일단 자율주행 기술이 너무 먼 미래라고 생각해서 잘 고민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전기차로는 돈을 못 벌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냐면은 사실 뭐 내연기관차도 마- 영업이익률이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돈 평균적으로. 근데 전기차는 워낙 아까 말씀드렸던 경쟁도 치열해지고 금속 가격도 높아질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마진 악화 요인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아, 그럼 전기차로는 돈 못 벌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로 돈을 떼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얘네가 그 에프에스디라고 Full Self Driving 서비스를 판매를 하는데 이걸 지금은 이제 하나당 칠백만 원 정도에 팔아요. 근데 얘네가 장기적으로는 이 프로그램을 일억 원에 팔겠다고 하거든요. 일억 원에 팔게 되면은 이거 왜 살까요? 이게 왜 사냐면 <laughs> 그 그런 거래요. 로보택시라고 이제 그 내가 일을 하고 놀고 있을 때 자동차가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택시 사업을 해주는 겁니다. 자동적으로요.
<laughs> 가능한 일인가요?
이제 미래에는 가능하겠, 가- 얘네가 오히려 말하는 날짜는 올해 안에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실제로 그렇게 되면 일억을 일억에 판매해도 소프트웨어를 사겠죠. 어, 그러니까 어, 만약에 정말 그 소프트웨어가 나와서 일억 원에 팔게 되면 테슬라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어, 그런 업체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제가 이런 부분은 좀 간과한 거는 맞아요.
음.
그래서 공부를 좀 덜 했죠. 음, 지금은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테슬라는 잃을 수도 있고 벌 수도 있는 그런 게임이니까 안 샀다는 얘긴데, 그러면 남편은 무슨 주식을 샀나 궁금해요.
아, 네. 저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테슬라는 결국에 좀 너무 하이 리스크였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뭐 분명히 못 벌었지만 뭐 저는 더 안정적인 투자를 했어요. 사실 저는 그 제 포트폴리오 중에 어 일단 하나만 공개를 한번 해보겠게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 그 램리서치라는 종목입니다. 그 왜냐면 램리서치라는 회사는 이제 반도체 장비를 파는 회사인데 테슬라는 사실 앞으로 자율주행이던 전기차던 여러 경쟁자들이 더 치고 올라오면서 계속해서 싸우면서 갈 거잖아요. 그러면은 마진이 되게 악화되고 돈도 못 벌 수 있고 이런 리스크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램리서치는 이 자율주행 시장이 성장하면 무조건 수혜를 받으면서 경쟁은 좀 적은 업체예요. 그 왜냐면 앞으로 자율주행이나 늘어나게 되면 뭐 통신칩이나 로직칩이나 여러 반도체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그럼 당연히 반도체 회사들은 생산 능력을 늘려야 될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반도체 장비에 대한 수요가 는다는 건데 이 램리서치는 반도체 여러 장비 중에 식각 장비에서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점유율 오십 퍼센트고 경쟁사도 나올 확률이 되게 적어요. 거의 어, 계속해서 이제 램리서치가 거의 식각 장비를 세계적으로 만드는 그런 기업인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램리서치를 한 이백 달러 정도부터 계속 사고 있고요. 저는 좀 이런 그 이런 투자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좀 덜, 덜 벌고 더 벌고의 게임을 해야지 잃거나 버는 게임을 하면은 이 자산이 복리로 커지는 효과를 좀 누릴 수가 없어가지고 좀 이런 게임을 좋아해요.
음, 그러면 결국에 자산이 복리로 커지게 하기 위해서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투자를 안 한다는 거고, 테슬라는 거기에 너무 리스크가 컸다는 얘기고, 그래서 안 사서, 안 샀고, 경쟁이 덜 치열하고 돈도 지금 많이 벌고 있는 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램 리서치를 샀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음. 아, 맞습니다. 그 아내가 정리를 좀 잘해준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너무 아내도 어, 테슬라 어, 못 먹은 거 너무 후회하지 말고 어, 저희 또 다른 투자를 계속 공부하면서 찾아봐요. 네, 네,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